안녕하세요. 평창 오여사입니다. 오늘은 전기차로 겨울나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어요. 제가 전기차에 대한 영상을 여러 편 찍다 보니까 주변에서 어우, 차에 대해서 뭐 잘 아시나 봐요 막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뭐 잘 아는 건 아니고요. 제가 작년 오월 달에 코나 이브이를 뽑아서 지금 팔 개월, 이제 구 개월째 타고 있거든요. 저는 이 코나 이브이가 어, 크기도 마음에 들고 색상, 저는 지금 빨간 색상인데요. 색상도 딱 제 마음에 들고, 어, 연료비도 싸게 들고 정말 애착이 가는 데다가 또 차값도 싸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좀 더 관리를 잘해서 깨끗하게 오래도록 타려고 이제 전기차에 대한 여러 가지 상식들을 좀 했어요. 그래갖고 알게 된 정보를 하나씩 영상으로 찍어서 올린 거죠. 이번에 처음 맞이한 겨울이라 어, 조금 걱정이 됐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전기차가 겨울에는 좋지 않다. 예, 주행거리도 뚝뚝 떨어지고 방전도 되고 뭐, 어, 겨울에 전기차는 완전 쥐약이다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겨울철 전기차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정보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아, 저처럼 전기차로 겨울을 처음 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겨울철 전기차의 가장 큰 문제로는 주행거리가 짧아진다는 걸 들 수 있는데요. 전기차 배터리는 온도에 따라서 효율이 달라진다고 해요. 겨울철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은 배터리의 성능이 떨어져 갖고 주행거리가 짧아지게 되는 거죠. 전기차는 겨울철에 주행거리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전기차만 연비가 떨어지는 건 아니고 가솔린차도 겨울철에는 연비가, 어, 나빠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기차가 더 심한 거죠. 가솔린차는 겨울철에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 연비가 떨어지는 데 비해서 배터리를 사용하는 전기차는 평균 이십오 퍼센트, 최대 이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연비가 떨어진다 그래요. 이처럼 주행거리가 짧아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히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시동을 켜고 바로 히터를 틀어보면 예, 주행거리가 금방 뚝 떨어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여기 앞에 계기판을 보시면 가운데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가 찍혀 있어요. 근데, 어, 옆에 있는 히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기 히터를 눌러보면 삼백오십오 줄었죠. 여기 뭐 히터 온도를 좀 높여볼까요? 히터 온도를 높이니까 삼백이십팔, 예, 확 줄어버렸죠. 전기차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예, 히터를 작동시키면 배터리의 소모가 많아져서 지금 주행 거리가 확 줄어드는 거라고 합니다. 이 히터를 켜도 실내 온도를 높일수록 어, 배터리 소모량이 급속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 차량, 차 전체의 실내 온도를 높이는 것보다는 적절한 온도로 사용하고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을 이용하는 게, 예, 훨씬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워도, 어, 차를 타고, 어, 시동 걸자마자 바로 히터를 틀지 말고, 예, 조금 달리다가 이 차가 어느 정도 열을 받은 상태에서, 어, 히터를 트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해요. 배터리가 차가운 주행 초반에 에너지 소모가 더 크다고 해요. 어, 실제로 요즘 차를 타면서 느끼는데요. 에, 아침에 운전을 하다 보면은 잔여 주행 거리가 뚝뚝 떨어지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차는 이제 얼었던 상태에서 급히 속도를 내게 되면 내구성이 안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삼 분은 천천히 달리다가 예, 속도를 내주면은 열을 받아갖고, 어, 주행 거리가 떨어지는 예, 속도가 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요즘, 어, 매 충전할 때마다 그 계기판에 뜨는 숫자가 다르게, 예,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똑같이, 어, 백 퍼센트 다 찼는데 왜 주행 가는 거리가 다르지? 이렇게, 어, 조금 의구심이 들었는데 기온이 떨어지니까 네, <laughs> 줄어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월 말부터 그 한번, 어, 충전을 하면서 그 계기판에 뜨는 숫자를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시월 이십이일 날이 오백사 킬로미터, 어, 십일월 육일 날 사백팔십이 킬로미터, 십일월 이십삼일 날 사백오십오 킬로미터, 십이월 이십오일 날 사백칠 킬로미터. 기온이 내려갈수록 주행 거리가 이제 짧아지는 걸 볼 수 있죠. 참고로 지금 말씀드린 충전 시 주행 거리는 어, 윈터 패키지가 있는 경우에요. 옵션을 안 넣은 경우는 이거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주행 거리가 더 짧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예, 주행 가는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이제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일월, 이월 날씨가 더 추워지면은 이제 주행 거리가 더 짧아질 것 같아요. 저는 이 윈터 패키지 옵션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주행 거리가 짧아진다고 해, 하면 해도 에, 충전을 조금 더, 어, 자주 뭐 시키면 될 것 같고요. 충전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하는데 예, 집에 예, 가정용 충전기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예, 그것도 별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코나 이브이에 있는 예, 윈터 패키지 옵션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겨울철 주행거리를 늘려주는 히트 펌프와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배터리 히팅 시스템이라는 것을 합쳐서 어, 윈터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옵션이 없는 차에 비해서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주행거리가 늘어난다고 해요. 그리고 전기차는 겨울철에는 충전 시간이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어, 느려지는데 충전 시간도 단축시켜 준다고 합니다. 예, 겨울철에 장거리 주행을 하는 분이라면 이 윈터 패키지 옵션을 예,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윈터 패키지 옵션 추가 비용은 백십팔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밖에 이제 실내 주차장이 있으면 주차를 실내에 하면 물론 더 좋을 거고요. 그 없는 경우도 이 그늘진 곳보다는 이제 햇빛이 있는 쪽, 따뜻한 쪽에 주차를 시켜 놓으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충전 중인 상태에서 어, 히터를 미리 틀어 놓으면 배터리 소모 없이 실내 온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어, 전기차로 겨울철 주행거리를 최대한 유지하기 위한 팁을 몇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팁을 잘 활용해서 겨울철 즐거운 전기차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